우원식 국회의장과 여야 원내대표가 개원 닷새 만에 만난 자리, 시작부터 신경전이 거셌습니다. 민주당은 일하는 국회를 위해선 국회법상 시한을 지켜 상임위 배분을 맞춰야 한다고 주장했고, 국민의힘은 그간 선배들이 쌓아온 합의의 관례를 지켜야 한다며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민주당은 끝내 단독 본회의를 열었고, 법사위원장의 정청래, 운영위원장의 박찬대, 과방위원장의 최민희 등 야당 요구한 대로 열한 개 상임위원장 선출을 마쳤습니다.
합의가 지금 안 된 건가요, 결국? 그죠? 네, 아직 합의 못했습니다.
우 의장은 야당 요구대로 본회의를 연 건 절박한 민생, 긴박한 남북관계를 위해선 시급히 국회가 문을 열어야 하기 때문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성원이 되었으므로 제이 차 본회의를 개의. 국민의 뜻과 국회법에 따라 국회를 운영해야 하는 국회의장으로서는 원구성과 개원을 마냥 미룰 수 없었습니다. 민생이 절박합니다.